구독, 좋아요, 알람 꾹!
지금 보시는 소나무는 피목 가지 마름병에 걸려 가지가 죽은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. 이렇게 피목가지 마름병은 가지가 말라서 죽는 현상이 나오는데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이제 안쪽을 살펴보겠습니다. 왜 이렇게 되는지 여기 자세히 보시면 가지가 터져서 가지가 말라 죽는 현상입니다. 이게. 여기서 중요한 건 피목가지 마름병은 일단 나무의 수형은 망가집니다. 전지를 아무리 잘 해놔도, 예쁘게 잘 해놔도 가지가 죽기 때문에 그 부분이 사라진다고 생각하셔야죠. 그래서 피목가지 마름병을 예방해야 되는데, 이렇게 전지가 안 돼 있는 상황으로 쩔어 있는 나무는 방제가 잘 안 됩니다. 왜? 약이 잘 안 들어가거든요. 이게 건천에서만 묻고 안쪽에 안 묻겠죠. 이래서 전지를 정기적으로 하시길 권장드리는 겁니다. 이렇게 바람도 안 통하고 햇빛도 안 들어오게 되면 병충해에 걸릴 확률이 더 높아지게 되는 겁니다. 오늘 저는 소나무 피목가지마름병 방제를 실시할 예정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한번 줄 때 여러가지 효과가 있는 소나무 진딧물, 깍지벌레, 풀수염 하늘소 등의 효과가 있는 약을 첨가할 예정이고요. 인터넷 검색을 하면 알겠지만 테부코나졸이라는 이 약제가 피목가지마름병 방제에 사용된다고 하니 저도 이거를 같이 첨가해서 살충제와 살균제를 동시에 방제할 예정입니다. 항상 방제는 고시된 정량을 꼭 쓰셔야 약해가 없습니다. 꼭 기억하시고요. 항상 이 안에 있는 요즘에 이렇게 쭉 나옵니다. 꼭 한 번씩 읽어보시고 꼭 적용 주기와 사용 시기, 사용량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약재는 얼마든지 종류가 많으니 꼭 농약사에 가셔서 이런 병에 이런 약을 쳐야 된다 하시면 추천해주는 약이 있을 겁니다.
다만 약을 주실 땐 흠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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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세요. 약이 남았다고 한번 줬던 것을 또 주시면 절대 안 됩니다. 요즘 너무 가뭄 거 아시죠? 오늘 정원에 잔디와 나무에게 흠뻑 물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 식물은 물이 없으면 그만큼 약해지기 때문에 병충해도 금방 올 수 있습니다. 오, 두릅 두릅 두릅. 간혹가다 이렇게 득템을 하는, 너무 말랐는데 근데 너무 말랐어.
이거 구청 찾았어. 왔어요?
1,500원.